여기는 할머니 품에 안긴 고향이고요. 할머니는 할머니 그 고유의 냄새가 너무나 포근하듯이 오면은 근심 걱정이 다 날아가고요. 동경이 왔기 때문에 섬을, 특히나 이 손죽도라는 곳을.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품을 가진 고향은 언제나 그리운 곳이었습니다. 잠시 떠나 있다가도 제자리는 언제나 이곳이었죠.
뭐 제일의 고향이죠. 네. 제일. 예. 안녕.
늘 머물고 싶던 고향 섬 손죽도에 새겨놓는 박기홍 씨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흥 나로도항에서 출발해 삼십여 분을 달리면 바다를 감싸 안고 있는 작은 섬이 보입니다. 대나무의 일종인 신우대가 많이 자라고 있어 이름 붙여진 섬 손죽도. 하루에 딱 한 번만 뱃길이 열리는 가깝고도 먼 섬인데요. 육지에서 손님을 태운 쾌속선이 섬에 들어오면 분주해지는 이 사람.
이샤. 이샤. 형도! 형도! 형도 임수영.
손죽도의 배가 들어올 때와 나갈 때
어이구, 어이구, 씨. 어디야, 이거? 형도! 저거는? 차!
하루에 두 번씩 승객들의 짐을 실어 나르는 마을 주민 박기홍 씨인데요. 손죽도 마을의 사무장을 비롯해 여러 봉사와 다양한 마을 일들을 도맡아 하고 있지요.
그 싣고 오는 거, 택배 오는 거, 그 다음에 화물로 보내기도 화물 오는 거, 각자 배달 다 해줘야 되고, 마침 오늘 차가 많이 내려와가지고, 나와가지고, 아니, 안 가도 돼요, 이거는.
그럼 아버지가 오늘 배달 안 가셔요?
이건 저희들 형님이 다 하기로 했어요.
많은 주민들로 북적거리던 옛날과는 달리 지금은 백오십여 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살고 있는 작은 섬마을 손죽도. 삼각산 너머로 펼쳐진 마을에 푸른 바다, 고즈넉하고 정겨운 돌담을 지나는 이 길이 일을 마친 기홍 씨가 집으로 향하는 길.
어, 추워.
젊은 시절 섬을 떠났던 기홍 씨는 십 년 전 고향을 찾아 다시 돌아왔는데요.
어, 어, 에헤. 아주 발걸음 막아라 그냥 아주. 아이고 참말 아이고 이뻐라. 착한 집에다.
가족들 모두 육지에 남겨두고 섬에서 홀로 살고 있지만 이 고양이 녀석과 그의 보금자리를 지켜주는 특별한 식구 덕에 외로울 틈은 없답니다.
애기야, 꺼멍아, 애기. 계속 짖지 마, 짖지 마. 아이고 잘하네.
손바닥만 할 때부터 길렀던 염소 꺼멍이와
애기 이리 와. 애기 이리 와. 아우 착하지. 아이고 이뻐.
기홍 씨의 반려견이자 마을의 소문난 명견 깰똑이.
너는 내 운명이야 임마. 들어가 놀아. 들어가 놀아. 들어가세요. 어디 가냐 어디 가냐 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빨리 와.
요즘엔 꺼멍이가 낳은 새끼 염소를 쫓아다니느라 바쁘답니다.
이리 와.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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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루에도 몇 번씩은 이 녀석들을 들여다보게 된다지요.
다니시면서 수시로 보시겠는데요.
그렇죠. 이제 내 애들 신, 고양이, 고양이도 이제 내가 지난 걸 보면은 야옹야옹하고 따라오고 가지고 발 사이로 헤집고 다니고. 그게 재밌죠. 그래서 더욱더 섬을 못 떠나고 마누라 곁으로 못 가는가 봐요. <laughs> 마누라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다 죽어본 줄 알아. <laughs> 손죽도 사람들이. 여섯 살 때 떠났다가 중간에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적에는 여름방학, 겨울방학, 심지어 봄방학까지 방학할 적마다 여기 와갖고 이모 집에서 생활을 했었던 바라서 언젠가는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서 살려니 하고 그런 마음을 먹고 굳게 살아왔었던 바라서 내가 원래 생각했었던 숙제가 다 풀린 거라고 하기 때문에 마냥 즐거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처음에 기홍 씨가 손죽도로 돌아온 건 편찮으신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였는데요. 그러다 얼마 전 어머니는 육지의 병원으로 모시게 됐고
네, 우측에 있는, 여기서 봤을 때 우측.
기홍 씨가 섬에 홀로 남게 된 찰나 맏형이 섬으로 들어와 그 빈자리를 채워주었습니다.
육십 년 만에 두 형제가 고향 섬에 함께 살게 된 거지요.
섬이라도 여기가 상당히 어, 구역구역 가보고 싶은 데도 많고 또 해초 이런 게 많이 나기 때문에 옛날 좀 어릴 때 맛이 들어서 굉장히 한번 그런 데를 섬시에 가보고 싶어요, 지금도. 다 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동생아, 저 삼각성이 참 멋있어. 또 형제가 딱 얼굴 맞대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예, 그게 좀 뭐가 좀 그런 운치가 보여요.
어? 그러지.
저기도.
육지보다 일찍이 어둠이 찾아온 손죽도. 해가 지고 밤이 되자 기홍 씨가 바닷가로 향합니다.
아니, 근데 밤에 이렇게 낚시 가시는 게 특이한 것 같아요.
아, 그게 왜냐면은 장어는 어, 야행성이라서 밤에만 나타나서 먹이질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원래 하루에 몇 마리 정도 잡으세요, 그럼 밤에 가시면?
많이 잡으면은 뭐 오륙십 마리씩 잡는데 오늘은 물이 원체 차서 요 근처에 너무 물이 차, 찬 바람에 요놈들이 나와 있을란가 좀 의문이네요.
손죽도가 낚시하기 좋은 곳인가요, 아버지?
아무튼 낚시 천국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낚시 천국이에요?
예.
오.
단 겨울만 빼고.
<laughs> 오늘 만약에 장어 잡는다 하면 그건 완전 행운이다, 그죠?
그렇죠. 근데 그 녀석이 재수가 없는 거죠.
차디찬 바닷물에 낚시가 힘든 요즘이지만 야간 장어 낚시에 도전해보기로 했는데요.
예.
끼를 뭘로 쓰세요, 그러면?
지금에 와서는 청개비가 딱이더라고요.
청개비.
청개비라 하면 그 갯지렁이 종류인데 그 갯지렁이가 딱이에요, 지금 시기적으로.
섬사람에겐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의 터전인 바다. 이 바다를 곁에 두고 살아온 기홍 씨가 낚시 고수로 불리는 것도 당연한 일이지요. 하지만 그 어떤 낚시 고수라도 바다가 얼마나 내어줄지는 알 수 없는 법.
물었어요, 아버지?
아니요, 줄이 걸려갖고 입갑을 따먹었어요.
근데 지금 겨울에는 너무 안 움직이다 보니까 어디에다 지금 맞춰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아무것도 지금 있지도 없어. 그나저나 이게 무색하네, 지금.
<laughs> 그 봉지 왜 갖고 오셨어요?
고기 잡아서 담으려고.
잡으면 다 오시려고?
예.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며 새벽잠 포기하고 나왔건만 바닷바람은 갈수록 거세지기만 하고 어둠 속에서 고군분투해봐도 고기들이 다 어디로 간 건지 그의 미끼를 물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낚시 다니실 때 잘 안 잡히시면은 뭐 하세요, 아버님?
잡힐 때까지 노래해야죠.
<laughs> 노래.
<laughs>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이 노래를 가장 많이 불러요.
<laughs> 아니, 이 노래는 한이 있는 노래인데.
<laughs>
노래로 지루한 시간 달래봐도 오늘은 영 날이 아닌가 봅니다.
아버지 접으시게요?
예. 어, 바다가 안 내주네, 안 내줘.
그렇게 아쉬운 밤낚시를 뒤로 하고 다음 날에 해가 밝았습니다. 어제에 이어 굳은 바람이 이어지는 오늘, 기홍 씨가 외출 준비에 나섭니다. 포대자루 하나를 챙겨 들고 마을을 벗어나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그가 향한 곳엔 귀한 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있는 숲이 있습니다. 오늘 이 숲에 온 이유는 약재를 채취하기 위해서인데요.
그가 줍는 이 나뭇잎이 바로 약으로 쓰인다는 참가시나뭇잎. 손죽도에서 자라는 보물이랍니다.
그거더라고요. 참 가시나무더라고요. 그래서 약리를 알고 약성을 알기 때문에 부지런히 쏘아, 쏟아다니면서 이걸 채취를 했죠.
기홍 씨는 이 나뭇잎을 약으로 달여 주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하곤 하는데요. 잎을 줍다 바다를 보니 문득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바다하고 또 접하게 되면은 늘상 옛날에 그 일찍 나를 두고 가버린 친구들, 바다 때문에 그 친구들 바닥을 쳐다보면 생각나 많이 나고 그래요. 나도 날만 좋았으면은 어떻게 해볼 수가 있었을 건데 파도가 원망스러웠죠.
최근 섬에서 가장 친한 친구를 떠나보냈다는 기홍 씨.
금방이라도 차 한잔 줘 하면서 들어올 것 같은데. 가시죠.
친구를 생각하니 밀려오는 헤아릴 수 없는 슬픔. 그의 마음속에 잠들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한가 봅니다. 산에서 내려온 기홍 씨가 곧장 향한 곳은 물 빠진 바닷가. 이렇게 물이 빠지는 시간이면 바다로 저절로 이끌리는 걸 보니 어쩔 수 없는 섬사람인가 봅니다.
아버지 조개 많아요?
네. 자연은 나를 배반하지 않았어요. 자연은 나를 배반하지 않았다고요. 동그라미 치고 다닌 게 전부 다 조개예요. 동그라미 치고 다닌 게 다 조개라고. 예.
어젯밤 장어 낚시와는 달리 수확할 게 많으니 저절로 신이 나는데요. 때마침 한 동네 사는 기홍 씨의 형수도 조개를 캐러 바다로 나왔습니다.
오늘 바닷가는 조개 풍년, 두 사람이 힘을 합치면 큰 재미 좀 보겠는데요.
그랬을 때게.
아까 봐두었던 자리를 곧장 파보는 기홍 씨.
나오느라 뚝딱 도깨비 해주고 어쩌냐.
어, 크다.
우와, 아이 주먹만한 조개를 한 번에 캐내셨네요.
아이 주먹만 하네요.
<laughs> 여름 때는 독이 있어갖고 먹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겨울에는 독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철인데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나가다가 그걸 또 얼핏 생각해가지고 이런 게 또 맞닥뜨려지니까는 정말, 정말 날고 싶네요, 이건. <laughs>
그렇게 두 사람의 조개 캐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잘 보세요.
아,
딱 여기다 호미를 대고 좀 깊숙이 해갖고 탁 긁어봐.
아, 아, 물이 쏙 들어가.
그럼 쏙 물이 들어가. 예, 쏙 들어가. 아니면 축 쏘거나.
응,
그랬을 때에 이만큼 멀리 잡으려 하지 말고 그대로 몸이 다 붙여갖고 이렇게 요령껏 아까처럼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버리면은 깨진단 말이야.
응. 그렇게. 전문가가 아니라 그런 게 또 저기, 이제, 몸이 크다.
야, 몸이 크다.
몸이 크다.
어딘 말이다요?
전라도 말이란 게 너무 잘해요.
야,
여보세요. 왕건입니다.
해줘 한 건?
<laughs>
아직은 조개 캐기 초보인 형수 춘래 씨가 도전할 차례.
예, 그걸 집어만 잠깐 나와보세요. 그러다 조개를 다친다고.
아, 다쳤다.
조개 다쳐놓으면 오래가요.
엉성한 호미질에 돌멩이에 깨진 조개만 나오는데요.
에이 나오네. 에이 깨요.
아, 기술 부족으로 깨져버렸어요. 예, 예, 아깝네.
이렇게 두 사람은 섬에서 나는 것, 자라는 것 함께 캐고 따라다니며 섬 생활의 재미라면 같이 나누는 친구이자 가족인데요.
자, 자, 내가 봐라, 내가.
아직 섬은 잘 모르는 형수에게 기홍 씨가 스승이기도 하지요.
이야, 팠습니다, 팠어. 잘할 수 있어, 나도. 전부 다 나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쳐줘요. 산에 나물도, 바다, 해초도, 그리고 산에 나무, 뭐 나무 종류도 모르는 게 없어요. 다 잘 알아요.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다, 그죠?
아유, 선생님이고 말고. 우리, 그래, 배워가지고 재밌게 살고 있어요. 저도 따라다니면서.
많이 배우고 날마다 배워요. 어, 이렇게 잘한대요, 봐.
그, 일러준 대로 안 할까. 나는 그 생각에서 형수가 좀 원망스럽네. 자꾸 깨버리고, 엉뚱한 데는 파고 있고, 일직선을 팔아 해도 저기다 깨버리고,
안 나온다고.
힘을 줘야 나온다고. <laughs> 이쪽에, 가쪽에, 여기 없으면 없는 거, 이렇게.
티격태격해도 함께하는 이가 있기에 이 시간이 더 재미있는 거겠지요.
가운데는 안 들어가요, 이게. 굴러서 동그랗기 때문에, 과연, 안, 안 깨고 팔 수 있을까?
신나게 조개 캐고 나니 어느새 지나가 버린 바다의 시간.
야, 들게요, 그거.
삼십오 들어. 내가 무겁다, 이거. 와, 엄청 무겁네, 양.
뭐이, 뭐, 뭐, 갑시다.
다음에 또 타보자.
예. 온다고, 야, 얘들하고 약속을 하고 와야지. 내한테 약속하면 되는가.
여기는,
저기 있네, 저기 계시네, 저 동그란데.
여기는 구멍이 없다, 이거.
있어? 예, 여기도 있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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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 있네.
아, 이런 게 기야.
예. 아니, 그건 아니야.
그게 나 볼 줄 모르네.
내친 김에 점심 식사까지 형님네에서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형수의 조개 캐는 실력은 초보지만 음식 만드는 손맛만큼은 최고로 야무지다죠.
납니까? 오늘 오래 있으니까 별로 안 돼.
방금 전 캐온 조개들 뚝딱 해감해 소금물에 헹궈내고 이 조개로 탄생할 메뉴는 조개 샤브샤브. 주 재료는 딱 두 가지, 신선한 조개와 직접 딴 향긋한 냉이. 맑은 국물만 내기에는 이만한 게 없지요. 형수의 솜씨발이로 음식이 뚝딱 완성되고 섬에서 나는 것들로 차려낸 건강한 밥상이 준비됐습니다.
음, 맛있다. 지금 지금 만나구만. 음. 냉이하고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 맛있어요.
음. 생각보다 맛있네.
아. <laughs> 엄청 맛있네.
소를 한 마리 갖고 와서 갈아.
소로 갈면은 돌이 많아서 안 돼.
소를 바깥, 바깥에 갈아보면.
음, 돌이 너무 많아.
뭐 소를 갖고 가요?
응?
포크레인 큰 거 갖고 와갖고
어, 그러겠네. 쉽다.
한 이틀 작업해보면 되지.
조개 캐는 재미만큼 맛보는 재미도 최고, 도란도란 함께하니 더 맛있는 밥상입니다.
누가 섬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아버님한테는?
지금 현재로서는 섬에 있는 친구, 가장 가까이 있는 우리 형이, 우리 형이 바로 친구이자 앞으로 이제 동반자라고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고, 좋은 게 아니고, 그게 사실입니다. 예.
자주 들리시오. 자주 자주.
그런 말씀 정말 고맙고 생각합니다.
그래, 항상 밥은 해놓고 기다리고 있다니까.
예. <laughs>
밥통에 밥은 떨어진 적이 없어.
없어요.
항상 기다리고 있어.
예.
나이를 먹고 세상이 변하는 동안에도 늘 제자리에 있어줬던 고향섬 손죽도. 그곳엔 언제나 편안한 쉼터, 마음의 안식처가 있었습니다. 손죽도의 품에 안겨 편안한 날들을 보내고 있는 박기홍 씨의 낙원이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